친구라서 규림이와 규림이와 함께 유정이를 구해주는 친구.
학교 폭력 사 부입니다.
입니다.
삼 부 아니야? 그럼
다시
빨리 가.
빨리 가!
야, 김양준 너도 빨리 가.
뭐?
가방 놓고 와. 야, 가방 놓고 빨리 와.
빨리 가.
야, 빨리 빨리 가.
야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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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그래, 일로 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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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빵을 사오라고 몇 번을 말해. 배고파 죽겠어. 야, 지금 가서 사올래?
야.
아니면 한 대 맞을래?
너네도 왜 빵 안 샀어?
어? 배고파 죽겠는데. 매 오천 원씩 받은다며.
죽겠네.
야, 나 빨리 와.
야, 공유야, 나 내가 끌고 왔어.
너희들 지금 뭐 하는 거야?
뭐?
뭐?
얘들아,
야, 친구, 지금 친구가 너네들은 그렇게 하는 게 좋냐?
싸움하지 마, 싸움하지 마, 싸움하지 마, 싸움하지 마, 싸움하지 마, 싸움하지 마.
야, 모두 내려가. 야, 내가 너 때문에 아침도 못 먹고 죽겠어. 너가 밥을 해준다 했으면.
야, 무릎 꿇어. 야, 얼굴 들라고.
홍준아, 너희 엄마. 홍준아, 너희 엄마 없다고.
야.
여보세요. 야, 고유정, 나 앞으로 먹을 거 하나도 안 가져오면은 어떻게 되는지 보자.
야. 응.
난 이만 간다.
그래.
보내, 네가 좀 챙겨주고 와.
야, 나 봐. 고정. 나 보라고. 야.
야, 선생님 오신다. 그만, 그만, 선생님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 지금 얼른 올라가세요.
위에서 놀고 있었어요. 유정이 왜 또 울어?
아니, 아니에요. 올라가세요.
유정이가 배 아프다고 해서.
저희끼리.
안돼 안돼.
네, 배.
중간 노래 끝났어 끝났어.
네, 저희 올라갈 거예요. 곧. 먼저 가세요.
저 뭐야?
내 땅으로 먼저 올라가세요.
선생님 더 있다.
올라.
아, 선생님 오늘 신대오신데.
우리 지금 중간놀이신데 빨리 올라가자.
야, 그 오빠, 야, 그 오빠.
시간이 없어.
형준이는 자살을 하셨다. 아, 하신다.
뭐 하는 거예요? 또 뭐 하려고요?
음, 형준이 빼야지.
저주를 내린다. 형준이 빼야지. 아니, 나 할 거야. 그 내일도. 아, 내일은 안 할 거야. 일단 와.
일단 아무나 다니나.
야, 형준이는 유령이 자살해갖고 유령이 저주를 내렸어.
자, 줄 서세요.
저주를 내렸어.
아, 일단은 나이랑 세아랑 가보세요.
네.
아니, 내가 들고, 들어보니까 유정이가 아까침에 나 선생님한테 물어보는데 너희들이 얘 때리고 그랬다는데?
네. 제가 알아요.
온유는 바로 카메라맨이 되었다.
카메라맨이 되었다. 난 뭐라고 선생님 나 할래.
뭐라고 말해?
안 돼, 아직 안 돼.
이거 선생님한테서는
저는 선생님이 된다. 아니, 저 나해는 선생님이 되었다.
고나에는 선생님이 되었습니다. 이렇게 밀었어요!
야!
아, 근데 너가 뭐였더라?
야! 아!
선생님한테 저요했잖아. 왜 그랬어?
아, 그 나이들이
하! 네가 유정이 밀었잖아.
야!
야, 이렇게 밀었어.
이렇게 밀쳤어!
자, 참나 웃는 척하지 마.
이거 봐봐. 야!
야, 나위 와봐.
야!
야, 나위 와보라고.
왜요?
왜 빰 때려?
아니야, 유정이가 유정이가
그러면 아, 때렸다고. 거짓말이라는데? 나애가 선생님이 됐다는 거는 좀 이따가다.
유정이가 이렇게 밀치고요. 저 이렇게 때린 거예요.
선생님가 말했던데?
아니에요!
너희 둘이 벌어서 반성문 반성문 쓰던가.
선생님! 차라리 버리신다는.
선생님 왜 밀어?